저 장면이 저는 그 사실상 합의를 깬 거라고 봅니다. 왜 그러냐면 로텐더홀이라는 장소가 이 국회 그 본관 정문에서 들어가서 그 계단이 있고 그 위에 어느 정도 일정의 공간이 있고 이 본회의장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이거든요.
예.
근데 저 로텐더홀에서 항상 양쪽이 충돌하는 지점이에요. 그 본회의장에 그 뭐 점거하거나 이럴 때 항상 로텐더홀에서 충돌하는 그 지점인데 거기 올라가는 저 계단에 쭉 처음에 들어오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저 문을 통해서 들어왔죠. 들어오는데 저기 쫙 그 계단에 서서 도열해서 어, 위협적으로 구호를 외치고 피켓을 드는 것은 저는 사실상 합의를 깬 거라고 봅니다. 며칠 만에 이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인데 조금 전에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계셨지만 이 문제가 왜 누구에게 책임이 있느냐 이렇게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무례한 그런 언행이 나오고 또 김용민 의원처럼 이 뭐 물러나라는 뜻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저는 이재명 리스크 때문에 사법 리스크 때문에 그렇다고 봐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세 번째 국회 시정연설입니다. 근데 제일 첫 번째 국회 시정연설을 어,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일주일 만에 했어요. 그때 코로나 때문에 추경 때문에 시, 그 연설을 했는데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물론 취임 초지만은 협치를 강조를 했습니다. 그 연설하면서 협치를 강조를 했고 그리고 야당 의원들도 일제히 일어서서 박수를 치고 또 악수도 다 그 정중하게 하고 했어요. 왜 그러냐면 그때는 지도부가 이재명 지도부가 아니었습니다. 윤호중 그리고 박지현 공동 비대위원장 체제였어요. 그런데 나중에 이재명 대표가 당권을 잡고 사법 리스크가 본격화되고 나서 작년 시월 달에는 아예 이 시정연설을 헌정사상 처음으로 보이콧을 해버렸죠. 처음에 이게 헌정 그 시정연설 시작된 것이 노태우 정부 때인데 팔십팔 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. 그것을 헌정사상 처음으로 보이콧을 해버렸고 또 그것이 올해는 보이콧은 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저런 대통령에 대한 어떤 결례라든가 아니면은 뭐 하야 그 하라는 뜻이 뭐 그런 식의 본인이 말했는지 안 했는지 사실 몰라요.
예.
그 김용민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그 장면이 안 잡혔잖아요. 말하는 장면은. 그래서 그, 예, 말을 했는지 아니면 마음속으로 했는지 아니면 하지 않고 그냥 그 지지자들을 향해서 조금 전에 나왔지만은 강성 지지자들을 향해서 나 이런 말 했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렸는지 모르는데 저는 저런 것이 나온 것이 또 김용민 의원은 어, 이재명 대표의 핵심 측근이죠.
마스크를 써가지고 또 뭐 말을 한 장면이 없었어요. 나오질 않았어요. 예.
그래서 저는 이 국회에서 이런 장면이 볼썽사나운 장면을 국민이 보게 된 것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때문이다. 그렇게 결론 냅니다.
예.